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에서 사회사 경제사를 공부하고 있는 정승화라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플랫폼 기업에서의 그 주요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주요 경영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 레볼루션 십 장의 제목은 경영 전략, 플랫폼은 경쟁 구도를 어떻게 바꿔 놓았는가입니다. 목차에서는 약 열 개의 항목이 다루어지고 있는데요. 플랫폼 세계에서의 경쟁과 플랫폼의 전략이라는 두 가지 주제로 나누어 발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플랫폼 세계에서의 경쟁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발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책에서는 플랫폼 세계에서 경쟁의 성격이 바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기업들은 비슷한 유형의 경쟁자보다 경쟁이 벌어지는 현장을 바꾸는 경쟁자에 대해 더 의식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미국의 교육 전문 출판사인 호튼 미플린 하코스는 다른 출판사보다 아마존을 무서워하고 엔비씨 방송국은 다른 방송국보다 넷플릭스에 대해 걱정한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산업에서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 빠른 속도로 부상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플랫폼 기업은 폭발적 네트워크 효과와 강력한 규모의 경제를 통해 빠르게 성장하는 것이 가능하므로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 저자의 설명입니다. 아래 그림을 잠깐 보시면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알리바바, 이베이 등의 플랫폼 기업들이 네트워크 효과와 규모의 경제를 통해 엄청나게 맷집을 불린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책에서는 경쟁 우위를 향한 이십 세기 기업 경영 전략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에 앞서 마이클 포터 교수의 경쟁 이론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대강은 이렇습니다. 마이클 포터 교수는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강의를 전담하던 교수인데 다섯 가지 경쟁 요소를 중심으로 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비즈니스에 어, 영향을 주는 다섯 가지 요소란 대체 제품의 위협, 대체 서비스의 위협, 구매자의 교섭력, 공급자의 교섭력, 라이벌 기업 간의 경쟁 강도인데요. 이 이론의 핵심은 다섯 가지 요소를 통제하여 비즈니스 주변의 경쟁자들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해자를 파서 요새를 만드는 것이 경쟁의 목표라는 점입니다. 오른쪽 아래의 사진이 보이시나요? 어, 견고한 성을 만들고 주변에 강물로 해자를 둘러 적이 쉽게 침입하지 못하게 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처럼 회사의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성과 해자를 설치하는 것과 같이 파괴적 경쟁을 피하고 모두가 가치 사슬 안에 있도록 독려하는 것이 전통적 경쟁의 이상적 모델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십 세기의 전략을 연구하는 대다수의 학자들은 기존의 자원 기반 이론을 비판하면서 기민한 기업은 신기술을 가지고 희소자원에 대한 통제권이라는 해자를 뛰어넘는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어, 아래 사진에도 나타난 그 리처드 다베니와 어, 리타 건서 맥그레스 등의 인물이 대표적인데요. 어, 이들은 지속 가능한 우위는 환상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인터넷 시대에 탄생한 새로운 도구와 기술이 기존 기업들을 공격하는 가운데 자원 기반 이론상의 해자는 점차 약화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한 것이지요.
어, 책에서는 이러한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십오 년 유니온 퍼시픽 철도와 경쟁하기를 원했던 회사는 기관차, 철로 차량, 터미널 등 막대한 인프라 투자가 있어야 경쟁이 가능하지만 이천십오 년 글로벌 오백 대 기업 중에서는 매우 적은 비용으로 성장한 기업이 있습니다. 즉 기술에 의한 초경쟁 환경에서는 인프라 소유가 더 이상 방어적 우위를 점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해저를 메워버린다는, 메워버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플랫폼은 새로운 경쟁 환경에 직면해 있는데요. 책에서는 이를 삼 차원 체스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우선 플랫폼 세계에 따른 현실의 변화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플랫폼의 작동 원리를 파악한 기업들은 시장에 대응할 뿐 아니라 네트워크 효과를 조정하여 시장을 재편하려 합니다. 이 가운데 경쟁은 제로섬이라는 전통적 가정은 통하지 않게 됩니다. 또 파이를 재분할하기보다 파이의 크기를 키우거나 새로운 파이를 만들려는 노력이 기울여지게 됩니다. 에어비앤비와 우버는 후자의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현실의 변화로 플랫폼은 의사결정의 초점을 기업 내부에서 외부로 이동시킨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플랫폼 기업은 플랫폼 생태계에 속한 파트너들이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도와주고 가치를 공유합니다. 즉 플랫폼 세계에서는 기업 내부는 물론 기업 외부에까지 영향이 미치게 됨으로써 기업이 현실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언급한 두 가지 환경은 비즈니스 경쟁에 복합, 복잡한 결을 추가하게 됨으로써 세 가지 차원의 역학관계가 형성되게 됩니다. 첫 번째로 플랫폼과 플랫폼의 관계입니다. 플랫폼이 상호 경쟁하는 모습이 대표적인데요. 여기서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매력도가 아닌 생태계에 미치는 파급력이 전략적 우위를 가지게 됩니다. 가령 소니의 피에스피는 애플의 아이폰보다는, 아이폰보다는 월등히 좋은 게임 성능을 가졌음에도 전체 점유율 측면에서는 아이폰에 비해 훨씬 미치지 못합니다. 이는 애플이 구축한 생태계 규모가 소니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크다는 점에서 기인합니다. 두 번째 차원은 플랫폼과 플랫폼 파트너의 경쟁입니다. 여기서는 대체로 플랫폼 기업이 플랫폼 파트너를 플랫폼 내에 포함시키고 경쟁하는 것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가령 아마존은 본래 온라인 서점에서 시작한 오픈마켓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자체 재고를 가지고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게 되는데 다른 플랫폼 파트너를 참가시켜 함께 판매를 하면서도 아마존이 직접 물품을 사입하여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즉 플랫폼과 플래너, 플랫폼 파트너가 경쟁하는 구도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차원의 역학관계는 플랫폼 파트너 대 플랫폼 파트너의 대결 구도입니다. 이들은 같은 플랫폼 내에서 어, 서로 플랫폼 내에 입지를 두고 경쟁하게 됩니다. 가령 핸드폰 앱스토어 마켓에서 앱 개발자가 같은 플랫폼 내에 고객 유치를 위해 경쟁하는 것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처럼 새로운 경쟁 환경 속에서 플랫폼 시장에서의 전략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전 챕터에서도 다루었듯이 플랫폼은 기업의 경계를 확장하는 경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경쟁도 중요하지만 협동의 중요성에 비해서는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즉 플랫폼 시장에서 이기는 전략은 참여자들 간의 경계를 희미하게 만들고 가치 있는 상호작용을 늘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플랫폼에서 학생이었던 사람이 내일은 선생이 될 수 있습니다. 플랫폼에서는 구매자와 공급자를 통제하에 두어야 하는 경쟁 대신 가치를 창출하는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하는 협동이 중요한 가치가 됩니다. 다음으로 책에서는 플랫폼의 전략에 관해서 여섯 가지 정도를 다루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략 일 번은 multi-homing의 방지와 관련된 내용으로 알리바바와 애플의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어, multi-homing이라는 개념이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어, multi-homing은 사용자가 하나 이상의 플랫폼에서 비슷한 유형의 상호작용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multi-homing이 가능하다면 플랫폼 이용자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떠나는 것이 용이하겠지요. 따라서 플랫폼 기업에서는 multi-homing을 제한하려는 스탠스를 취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애플과 알리바바의 사례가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 과거에는 별 제한 없이 사용되던 어도비 플래시를 사용할 수 없도록 프레-, 프로그래밍하였습니다. 이는 다른 여러 플랫폼에 두루 사용되는 어도비 플랫폼을 자유롭게 허용할 경우 아이폰만의 특수성이 제거될 수 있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알리바바는 중국 내 최대 포털 기업인 바이두에서 알리바바 내 상품 검색을 금지하도록 조치한 바 있습니다. 이는 정보 접근이 차단된다는 점에서 위험하기도 하였으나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광고 매출을 알리바바 자사 중심으로 통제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전략적 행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전략으로 에스에이피, 마이크로소프트, 페-, 페-, 페이스북의 가두리 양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기업의 가두리 양식이란 파트너들이 자유롭게 형시-, 혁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다음 가치의 일부, 전부를 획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책에서 든 예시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이피는 비즈니스 서비스 플랫폼인데요. 사용자들에 의해 창출되는 가치의 공급원을 통제합니다. 즉 장기적인 로드맵을 개발자들에게 제공함으로써 그에 종속되게 하여 가치의 공급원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마이크로소프트는, 음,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 어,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과 같은 엠에스 오피스를 개발한 바 있습니다. 이는 플랫폼 사용자들을 위해 창출하는 가치의 주된 원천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기업이 그 가치를 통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편 페이스북은 꼬리에 위치한 프로그램이 머리에, 머리로 이동하는 과정을 지켜보다 이를 아예 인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 보잘것 없었던 어플리케이션이었던 인스타그램이 점차 이제 꼬리에서 머리로 성장하자 이를 인수한 것은 유명한 사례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아마존, 링크드인의 데이터 도구 강화입니다. 어, 네트워크와 규모로서 승부하는 플랫폼 기업에게 데이터는 엄청난 가치를 제공하며 성공적인 기업은 데이터를 이용하여 경쟁 우위를 지킵니다. 예를 들자면 아마존은 바로 구매하기의 버튼의 위치를 위해서 데이터 기반 교차 테스트를 수행하였고 그 결과 상품 구매 전환율이 가장 높은 위치에 그 버튼을 위치시키게 되었습니다. 아래 사진의 인터페이스를 보면 어, 최대 수익을 창출하려는 아마존의 집요한 노력이 빚어낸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인맥, 정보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링크드인은 사회적 관계망에 관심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는데요. 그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확보하기 위해 플랫폼 파트너로 하여금 지속적인 참여를 유도하게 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인수합병의 깊이입니다. 전통적 기업은 요새를 보호할 수 있는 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합병을 하지만 플랫폼 세계에서는 다릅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플랫폼 파트너가 창출하는 가치의 일부를 요구하는 것이 인수보다 리스크가 낮기 때문이고, 다음으로 파트너들과 적절히 거리를 유지하면 플랫폼의 기술적 복합도가 낮아진다는 점이 고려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페이스북은 인기 게임을 배-, 여러 배출한 게임사 징가의 인수를 고민한 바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성공의 장기적 추세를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인수를 반려하였습니다. 대신 다른 여러 게임 회사가 히트작을 만들 수 있도록 플랫폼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적은 리스크로 최대의 이익을 얻으려 노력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브라우저 리얼 오디오 흡수 사례입니다. 플랫폼은 자사와 유사한 인접 플랫폼을 주시해야 하며 이를 성공적으로 흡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 오디오와 유사한 프레, 프로그램인 리얼 오디오에 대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플랫폼 기반 정책을 통해 성공적으로 흡수하였습니다. 리얼 오디오는 단지 하나의 프로그램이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오디오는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한 윈도우에 의해 서비스됨으로써 경쟁에서의 우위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흡수 전쟁에서는 대개 규모가 크고 기반이 넓고 네트워크, 네트워크 효과가 강력한 플랫폼이 승리하게 됩니다. 마지막 전략은 에어비앤비의 사용자 편의성 강화입니다. 플랫폼은 사용자를 늘리고 상호작용을 촉진하며 생산자와 소비자를 서로 매칭시켜주기 위한 도구를 개선해 나갑니다. 그런데 때로는 뛰어난 디자인을 무기로 기존 경쟁자를 따돌리기도 합니다. 아래 두 사진을 보시면 어, 잘 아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숙박 플랫폼인 에어비앤비의 모습이고 다음 사진은 생활 관련 정보 플랫폼인 크레이그리스트입니다. 둘 다 숙박 정보에 관한 플랫폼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지만 인터페이스 측면에서는 에어비앤비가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어비앤비는 경쟁자인 크레이그리스트보다 사용자 편의성을 강화함으로써 독점적 지위를 강화시켜 나가는데요. 어, 주의 깊게 살펴볼 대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플랫폼 경영에서 활용되는 전략들을 여섯 가지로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언제 플랫폼 시장에서 어, 승자 독식 시장이 만들어지는지 마지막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서는 그 승자 독식의 발생 조건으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규모의 공급 경제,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 높은 multi-homing 및 전환 비용, 높은 시장 전문화입니다. 어, 규모의 공급 경제는 어떠한 상품, 서비스 생산에 막대한 고정 생산 비용이 투입된다는 점에 기인한 원리입니다. 즉 동일 상품을 생산하더라도 많이 생산할수록 고정 비용이 낮아진다는 원리이지요. 어, 아래 도표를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생산량이 늘어날수록 비용은 감소합니다. 산업 시, 산업화 시대에 막, 가장 막대한 영향력을 끼친 원리이긴 하지만 요즘 현대에도 어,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효과는 아래 그림을 참조하면 알 수 있듯이 사용자가 많고 상호작용이 늘어날수록 내부에서 교환되는 가치가 기하급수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플랫폼 기업들 대부분이 이러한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 엄청난 수준으로 기업 가치를 상승시킨 바 있습니다. 세 번째로 높은 multi-homing 전환 비용입니다. multi-homing 앞서 설명한 바 있듯이 다른 플랫폼으로 이전하는 것이 얼마나 자유로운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플랫폼으로의 multi-homing과 전환 비용이 높다면 플랫폼 사용자는 단일 플랫폼에 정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단일 플랫폼으로의 정착을 유도해야 시장 독점이 용이합니다. 애플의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화된 틈새 전문화입니다. 현대사회로 진입할수록 개개인의 취향이나 특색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에 걸맞추어 사용자의 입맛에 맞는 틈새 전문화가 있어야 플랫폼의 사용자 점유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주요 타겟에 대한 성능은 충분히 확보한 상태라고 하면 특화된 틈새 전문화가 플랫폼 경영에 요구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랫폼 기업의 경영 현장과 주요 경영 전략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플랫폼 관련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이라면 유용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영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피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